목수들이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거푸집 밑에 받쳤던 삽보도가 어휴, 넘어가면서 그 위에서 일하던 목수가 떨어져서 심하게 다쳤다는 거의 죽을 뻔했지. 이 삼 층 높이에서 떨어졌으니까 그나마 목숨을 건진 거지. 조금만 더 높아 들어가면 즉사했을 거야. 삽보도 세우는 사람들이 대강 헐겁게 걸쳐놔서 그런 거지만 나중에 보니까 이 삽보도에 녹이 슬어서 뻑뻑하니까 그냥 대강 걸쳐놓은 게 원인이었어.
어? 그때 그 삽보도가 바로 여기 삽보도지? 남사장네 삽보도.
아니 그걸 어떻게?
아이고, 척하면 척이지 뭘. 그리고 그때 그 위에서 떨어진 목수가 박수 바로 자네고.
아니 그걸 어떻게?
아이고, 사람들 들어올 때마다 그냥 기를 쓰고 그래서 기름을 보면 다 알아봤어요.
내가 그랬어요?
남사장이 박씨 보고 어, 다리 재는 말이죠 목수라고 투덜댈 때부터 알아봤고 어, 박씨가 그 위에서 떨어지기 전까지 이 바닥에서 나름 이름 날리던 목수였는데 여기서 떨어진 이후로부터 여기 와서 일하고 있다는 거 이 바닥 사람 아는 사람 다 아는 사실이에요.
뭐 다 지난 일이고요. 아 그래도 남 사장님이 일자리 주니까 먹고 살지 미달이 가지고 어디 공사판에서 일해서 먹고 살겠어요.
그게 남사장이 자네 위해서 그런 거야. 합의금으로 큰 돈 들어갈 것 같으니까 여기다 취직시켜놓고 월급은 쥐꼬리만큼 주면서 일 시켜먹는 거라지.
그래도 전 일이 좋아요. 일이 이게 아무리 열심히 해도 별 티는 안 나지만 제대로 안 하면 큰일이 생길 수 있는 일이거든요.
아이고, 그래가지고 그냥 사람 들어올 때마다 기를 쓰고 기름칠하라고 알려주는 거구만.
그렇죠. 세상에 별거 아닌 일이 없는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아무리 하찮은 일이라도 꼭 해야 할 사람들이 필요한 게 세상 이치인 거예요.
그럼 그럼. 근데 요즘은 말이야 그냥 다들 주인공만 하려고 들어요. 어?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야. 어? 아니 저 높은 건물 하나 들어서는데 알게 모르게 수많은 거푸집이 희생됐다는 걸 기억들도 못해. 저런 높은 건물 보면 내 마음이 좀 그래. 에휴.
건물들, 수많은 거푸집.
어째? 아이고 이거.
이거 칠하면 되나?
아이. 예.
하나 더 칠해야 돼?
아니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. 박씨, 우리 그래도 저럼 새로 들어왔는데 할 걸 해야 되지 않겠어?
그렇죠.
<laughs> 그러면 내가 남사장한테 가가지고 회식비 좀 얻어올 테니까 얼른 저 마무리들 하고 있어.
예.
어? 요즘 남사장 돈 좀 많이 벌어서 씀씀이가 좀 해볼 거야. 내가 얼른 갔다 올게.
아, 예. <laughs> 그래요, 예.
<laughs>
아, 해도 떨어졌는데 그만 좀 내시죠.
아, 그러고 이제 설정이 별일 없고.